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인욕바라밀은 대지 같은 마음입니다. 인욕바라밀이란 모든 괴로움과 시련을 참아내는 것이니라. 그러나 이는 단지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대함에 있어 평등하고 흔들림 없는 마음을 지니는 것을 뜻한다. 그 마음은 마치 대지와 같아야 한다. 대지는 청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리지 않고 온갖 것을 다 받아들이며 한결같이 머문다. 이와 같이 수행자는 중생의 선악을 가르지 않고 칭찬과 비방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그 마음을 청정히 지켜야 한다. 이것이 곧 참으로 깨끗한 인욕바라밀이며 부처의 길을 밝히는 보살의 행위라 하셨다. 대지 같은 마음으로 인욕을 닦읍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의 실천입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장합니다.